오늘 소개해드릴 케이스는 십사, 십오, 십육 번의 defect classification 상으로는 horizontal ridge deficiency를 회복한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환자는 오십팔 세 여자 환자고요. 피엠에이치는 특별한 것이 없었고 bone graft material로는 A-Oss 콜라겐과 에이오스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barrier membrane으로는 오스가이드 콜라겐 membrane을 사용을 했고요. 사용한 임플란트는 티에스 쓰리 에스에이 임플란트를 사용했습니다. 치료 기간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사월까지 육 개월이 소요가 됐고요. 마지막 follow-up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그래서 십오 개월 follow-up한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술전의 구강 내 상황을 보시면 십사, 십오, 십육 번이 발치 후에 지금 아직까지 완전한 complete healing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상태를 볼 수가 있고요. 파노라마상으로 어, 보셨을 때에도 어, ridge의 외형은 약간 불규칙한 어, 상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씨티상으로 보았을 때 십사 번 부위와 십오 번 부위의 발치와는 완전한 힐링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상황이고 buccal plate는 어느 정도 소실된 상황을 볼 수가 있고요. 십육 번 부위는 bone의 리모델링이 마무리돼서 ridge가 basal bone만 남아있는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flap을 열고 horizontal ridge deficiency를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어, 십사 번 부위가 어, 제일 문제가 될 만한 상황인데 임플란트 식립 후에 다음과 같이 buccal 쪽으로 thread가 노출된 것을 볼 수가 있고 palatal 쪽으로도 어느 정도 어, thread가 노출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것을 어떻게 해결하는 게 좋을까라고 생각을 한 끝에 A-Oss 콜라겐을 이용을 했습니다. A-Oss 콜라겐을 이용한 이유는 이 콜라겐이 가지고 있는 aggregation 되는 특성상 최소한의 displacement를 어, 가질 것으로 생각을 하고 외형 부분 그리고 나머지 dead space만 에이오스로 나머지 부분을 채워주는 형태의 graft를 시행을 했고, 그리고 particle bone 같은 경우에는 그 grafting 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운데 A-Oss 콜라겐 같이 덩어리지는 bone을 이용을 했을 경우에는 graft 하기가 굉장히 용이할 것으로 판단을 해서 A-Oss 콜라겐을 이용을 해서 graft를 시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graft를 시행을 하고요. 십오 번, 십육 번 같은 경우에는 초기 고정이 충분히 얻어지지가 않아서 submerge 시키기로 하였습니다. 오스가이드 콜라겐 membrane을 이용을 해서 graft site를 보호를 했고 그리고 primary closure를 시행을 했습니다. 술 후에 파노라마상이 되겠고요. 술 후에 씨티상이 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주목하셔서 보실 만한 부분은 십사 번 부위의 buccal side가 되겠습니다. A-Oss 콜라겐이 가지고 있는 형태를 유지하는 능력이 탁월한 성질 때문에 굉장히 양호한 외형을 보이고 있고요. 나중에 다른 particulated bone을 사용하는 것과 같이 bone이 될 것인가에 대해서 이제 주안점을 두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술후 육 개월이 지나고 보철물 장착을 마무리했고요. 다음과 같이 술후 육 개월째 보철물 장착을 하고 찍었을 때의 파노라마 사진이 되겠습니다. 평면상으로 보았을 때에는 buccal 쪽이 어느 정도 bone이 이제 만들어지고 유지가 되었는지는 알 수가 없으나 술후 십오 개월 이후에 씨티를 촬영을 했을 때의 씨티상이 되겠습니다. 십사 번 부분을 주목해서 보시게 되시면 우리가 이종골에서 기대하는 최상의 골반응을 보여주고 있고요. 아직 cortical bone lining이 재생되거나 이런 상황은 보여주지 않고 있지만 자, 굉장히 외형 유지가 잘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summary입니다. 이 환자는 십사, 십오, 십육 번의 horizontal ridge deficiency를 A-Oss 콜라겐과 에이오스를 이용을 해서 회복을 하고 콜라겐 membrane을 이용을 해서 stabilization 한 후에 마무리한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Collagenated bone graft를 이용을 했을 때에는 콜라겐 membrane을 이용을 했을 때에도 wound의 stabilization에 굉장히 도움을 주기 때문에 membrane의 coverage나 stabilization 또한 최소한으로 해도 동일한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지비알을 할 때 우리 collagenated bone graft material을 이용을 함으로써 우리가 하는 지비알이 조금 더 단순해지고 그리고 조금 더 예지성 있는 결과를 얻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는 또 다른 케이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